아빠가 좀 위험하니까.
재밌다. 파울.
짠. 살금살금 가봤더니
엉덩이를
만들 거예요.
만져봐. 이렇게 살살 잡아야 돼. 안녕.
안녕.
살살 아빠가 좀 위험하니까 아빠 이렇게 잡아줄 테니까 승우가 살짝 구경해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갖다 대도 돼. 안녕.
안녕. 아까 전부
응, 여기다.
거기다 넣을 거야? 아빠 바로 풀어주고 싶었는데.
공간이 있어가지고.
지금 넣고 싶어? 승우, 아빠 올려줄게. 손 펴봐. 이렇게 손 펴봐.
우와, 여기 날아가라고?
<laughs> 잠자리 가기 싫나봐.
<laughs>
가기 싫어, 승우야. 또 놀아줘.
안 날아가.
등에 붙였어. 승우 등에 붙였어.
아, 승우 등이 있네. 잠자리가 승우 계속 계속 좋은가? 승우가 여기 나뭇잎에다 살짝 놔줄까? 잠자리야 집에 잘 가.
이렇게 아빠가 잡아줄 테니까 놀라지 않게 이렇게 아빠 이렇게 두 손가락 집게 손.
이렇게, 이렇게.
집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서 날개를 살짝 만져줘. 살짝 너무 힘줄 필요 없어. 살짝. 조금만 살살. 살살. 아, 너무 날개 하면 찢어지니까.
살살 해서 여기 나뭇잎에 놔줘.
이렇게 해서 나뭇잎에 놔줘.
잠자리야 잘 가. 그렇지.
아빠가 또
안 보여요, 뭘?
왜 승우야?
저쪽 나무 가서 찾아볼래?
어떻게 매가 나무니 뭐지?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늘은 다른 데로 갔나 봐, 친구들이.
아, 어머.
왜? 에이?
다 먹었어요.
승우? 기분 좋아졌어?
응.
<laughs>
눈물이 안 나요.
기분 이제 씩씩해졌어?
응.
아, 잘했어. 미련을 버리세요, 아빠.
아, 승우 보여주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빠가 미련을 못 버린다.
이거 승우 잡고 싶다. 승우 잡을까?
<laughs> 뭐야, 오늘 잠자리 매미 잡는 거 어땠어?
승우 잡자!
안 좋았어.
헉, 진짜? 왜 뭐 때문에 안 좋았어?
응. 한낮이라 매매 어떤 마음이 속상했어요.
어, 그랬구나.
나도 간했어.
아빠도 매미 못 잡아서 좀 속상해.
자꾸 봐도 자꾸 봐도 이미 했어요.
어? 어, 어, 맞아.
먹고 싶어요. 이거 먹고 싶어요.
응, 먹어도 돼, 승우야. 아저씨 오랜만에 우동 먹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응, 한 개 골라봐.
이거
그게 좋아? 어떤 맛이야, 승우야?
아까 꼭 먹을.
맞아, 맞아.
엄마도 꼭 먹으세요.
엄마 하나 먹어?
응.
응, 고마워, 승우야. 맛있게 먹을게.
딴다라이?
남자다. <laughs> 무슨 맛이 어때?
맛있다.
많이 먹어. 뭐를 그렇게 맛있게 먹니? 미안해.
덕덕.
응.
오빠가 회사에서 꼬까꼬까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더니 좀 피곤하신가 봐.
응. 아빠. 아빠. 파워. 번개. <laughs> 번개 파워. 타다. 안 돼.
뭐라고?
친구 만들어줄 거야.
엄마 저 친구?
이것도. 했어요.
우와, 쑥쑥 잘한대 이제?
아무리 팩딱이는 안 돼.
새싹이 난데?
응.
우와, 어디 있는 거지? 혹시 숨은 거 아니야?
깡.
숨은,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야옹으로 만드는
야옹이, 야옹이, 승우 어딨지? 야옹, 야. 승우, 어 깜짝이야.
깡.
야.
야옹이었는데?
승우.
주얘기, 주얘기, 주얘기.
다시 굴러와. <laughs> 다시 굴러와. 똑같은 거 같아? 여기도 뾰족뾰족 더듬이가 있지. 얘도 뾰족뾰족.
오.
개미다. 우리 개미, 개미, 개미 있어.
개미, 여기도.
짠, 안녕. 여기
난 친구라.
친구다, 안녕. 또, 오, 방금 꿀벌.
오!
이용, 이용.
또 다게
도착. 아이 차가워. 물은 정말 싫어. 띠용. 아이 차가워. 띠용.
여기 있으래요.
아, 거기 있어? 알았어.
빵!
우와, 잡았다. 또 승우 받아. 슉. 오, 잡았다.
다.
오.
승우야, 어떻게 하고 싶어 그럼?
빨리, 빨리.
그럼 승우가 데리고 와. 승우가 던졌잖아, 빗반지 아프게.
빨리 안 할 거예요. 피반지. 왜 지는 거야?
장아? 왜 밖에 비가 와? 승우가 우산도 꺼내줘? 지금 밖에 좀 비 오거든.
엄마 오늘 엄마 어디 있어요?
응, 엄마 따라갈게.
비가 계속 오네.
아! 승우가 어디로 가고 싶나? 아, 거기? 그래, 해봐. 응, 집에서 옷 갈아입으면 되니까. 어머, 어머, 보고 싶었어.
뭐?
뭐?
뽀뽀 해줄 거야.
뽀뽀?
뽀.
고마워. 아, 좋아. 승우가 뽀뽀해주니까. 엄마 보고 싶었어.
어?
<laughs>
응? 피가 너무 많이 왔다. 머리가 끄고 더러운데?
맨날 엄마 이렇게 탈탈탈 말라. 한 개 골라보세요.
하나 두 개 나온데?
맞아.
여기 나오는데?
승우 뱃속으로 다 들어갔지? 한 개, 두 개, 세 개 남았네?
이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거가 조금 많이 생겼는데?
그거?
엄마 먹으래요. 엄마 많이 먹으래.
고마워, 승우야. 맛있게 먹을게.
응? 엄마 많이 먹으래요.
알았어, 고마워.
엄마 코카 많이 먹으래요.
어, 고마워. 어때? 또 오늘 다시 먹어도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꼬까 먹으니까 기분이 이래 좋아졌어요.
이제 좋아졌어?
응.
꿍아, 아픈 것도 다 나았어?
응. 아, 아픈 거 또 아팠는데? 아픈 거 조금인데?
아, 진짜?
응.
지금 아직 조금 남았어?
응. 나 이따.
알겠어.
이마트에서 산 거 말이지.
맞아, 승우가 어제 직접 골랐지.
알았어, 이마트가 조금 무서웠어요? 엄마 부베로 먹고 싶어.
엄마 물을 더 먹고 싶어? 그래, 알았어.
이 엄마도 투다엔지래요.
엄마 승문자에 앉았으면 좋겠어? 알았어.
탐봉도.
한 번 더?
아니야, 탐봉도.
창문 더?
아니야, 탐봉다. 다 먹는다.
다 먹는다?
아니야, 다 먹는다.
다 먹는다?
응.
어, 그랬어.
내 좋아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꼬는 울어서 아야 해가지고 잉 갑자기 울었어요.
그랬어. 여기가 아파, 여기 엉덩이가 아팠어?
응.
여기가?
응. 친구 좋아하지? 친구 좋아하지? 보여요.
아, 기분이 좋아지면 좀 졸린 것 같아?
응.
음.
<laughs>
<laughs> 음.
아, 그때 했지.
어, 맞아, 맞아. 물 좀 줄까?
아니야. 왜 안 둬도 돼?
음.
또 안 껴줘.
꼭 안아줘?
아니, 또 안 껴줘요.
알았어. 꼭 안 껴줘?
응.
이렇게?
응.
아, 사랑해.
이제 놀이할까?
응.
다른 놀이할 거예요.
예. 그래.
다른 할까?
그럼 승우가 무슨 놀이 하면 좋을까 골라봐.
무슨 놀이 하면 우리 승아 재밌을까? 토끼가 물을 마시려다가 귀를 쫑긋쫑긋. 어? 물속에 누구 있니?
뽀르르 소리는 또 뭐라 뭐야?
그치?
이것도 호랑인데.
이것도 아유, 사자도 응가하고 또.
뽀르르인가요?
아, 이건 째째가 뿌지직 응가야?
이거.
이거는 안에서 말미잘이 응가하네. 아, 잘 잤다. <laughs> 응? 끼끼, 아. 그거 뭐야? 입에 뭐가 들어있어? <laughs>
올라가겠습니다.
뭐, 지금 엄마 눈알 튀어나오고 있다.
왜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laughs> 그래, 잘했어. 이렇게 이불 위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응, 그렇게 하면 망가져. 응.
안 봐서.
응.
이 하고 보여.
아, 그럼 그 맘마 줄까?
응.
그래, 무슨 맘마 주고 싶어?